울산항만공사는 이천칠 년 설립되어 많은 직원들의 피땀 어린 노력으로 국내 일 위, 세계 사 위의 액체물류 항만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탄소 중립과 경영혁신 등 울산항만공사를 둘러싼 내외부의 다양한 변화와 위기, 기회 속에서 공사에 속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유지해야 할까요? 이제는 우리의 일상이 된 바다, 그 위를 항해하는 선박과 함께 우리가 갖춰나가야 할 덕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항해하고 있는 항로는 우리의 선배들이 파도와 바람에 맞서 개척해온 길입니다. 그들은 미지의 영역을 헤쳐나가고자 어느 환경에서든 열린 시각으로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미래를 위해 여태껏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을 개척할 차례입니다. 새로운 미래 가치를 꿈꾸고 혁신을 선도하는 창의적인 인재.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우리에게 다가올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온전히 맞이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식과 다양한 경험, 노하우를 쌓으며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최고가 되고자 경쟁력을 갖춰나가는 전문성을 갖춘 인재. 우리 모두는 한 배를 타고 항해 중입니다. 모든 구성원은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을 열정적으로 수행할 때 하나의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다다를 수 있습니다. 유피에인의 사명을 가지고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책임의식을 가진 인재. 우리 옆에는 함께 길을 헤쳐나가는 동료가, 외부에서는 서로를 필요로 하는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함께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구축하고 힘을 합하기도 해야 합니다.
고객과 동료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소통과 협력 역량을 갖춘 인재. 배는 오랜 항해를 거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할 것입니다. 바로 세계를 무대로 에너지 물류를 선도하는 에코스마트 항만 울산항입니다. 창의적 사고, 전문성, 책임의식, 소통과 협력. 울산항만공사가 지향하는 인재상입니다. 네 가지 역량을 갖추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한 배에 타고 있는 선원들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목적지를 향해 매일 새로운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항해를 위한 땀 한 방울의 노력과 한 걸음의 실천이 우리 항만공사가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만듭니다. 세계를 무대로 에너지 물류 가치를 창출하는 유피에인 함께 하시겠습니까?